오늘은 기초 풍경 수채화에서 나무와 하늘 그리는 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초보분들도 이해할 수 있도록 비교적 쉬운 설명과 기법으로 보여드릴게요. 처음 붓선 연습은 양쪽 끝이 뾰족한 선입니다. 시작 부분보다 좀 더 여유있게 앞에서부터 오면서 서서히 고도를 낮추어 착륙하듯 그어주고, 긋고 나서도 멈추지 않고 살짝 떠서 좀 더 가져야 끝이 날렵해집니다. 직선과 같은 요령으로 곡선도 연습합니다. 풀이나 침엽수, 털 등 여러 용도로 활용되니 연습을 많이 해두면 좋습니다. 연속으로 응용 연습입니다. 외곽 라인은 디테일하게 표현해주고 안쪽은 큰 터치로 단조롭게 묶어줍니다. 나뭇가지는 중심에서 멀어질수록 가늘어집니다. 누르는 힘 조절에 유의해주세요. 응용해서 풀밭을 연습해 보겠습니다. 적당히 불규칙하게 표현해야 자연스럽습니다. 나중에 여러 용도로 활용할 것이니 자연스럽게 될 때까지 연습해 두면 좋겠습니다. 옆면 두께는 약간 어슴푸레 표현합니다. 좀 더 짙은 선으로 어둠 포인트를 줍니다. 누르는 압력에 따라 두께가 달라지는데요. 세게 누르면 당연히 두꺼운 선이 나오겠지요. 붓을 눕히면 별로 힘을 가하지 않아도 두터운 터치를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 각도로 연습해보고 다양한 각도로 한데 묶는 표현도 실습해 봅시다. 외곽은 디테일하게 묘사하고 내부는 널찍한 터치로 뭉치듯 단순하게 표현합니다. 작은 잎사귀를 일일이 그리는 건 너무 비효율적입니다. 비슷한 위치에 있는 잎들은 명암과 색이 비슷하겠죠. 그걸 묶어 덩어리로 표현하는 것이죠. 나무의 일부분을 동일기법으로 그려보겠습니다.
먼저 밝은 부위를 넉넉히 칠해주고 둥그런 나무의 입체감을 표현하기 위해 명암이 느껴지게끔 그려줄 것입니다. 중간 밝은 곳을 약간 중첩하듯 연결해 그려줍니다. 이번에는 밝은 부위에서 뒤로 넘어가는 비교적 먼 곳의 잎을 표현하겠습니다. 먼 곳의 표현은 가까운 곳보다 색상을 흐리게 하고 채도를 낮추어 시야에 약하게 들어오도록 조절해 줍니다. 잎의 어두운 부분을 그려 나뭇잎의 명암과 입체감을 강조합니다. 짙은 어둠색으로 나뭇잎의 깊은 어둠 속을 표현합니다. 이번에는 멀리 있는 어두운 잎을 그려보겠습니다. 먼 곳의 어둠은 앞보다 흐리게 칠해 거리감을 느끼게 표현합니다. 이렇게 나뭇잎에서 명암 단계를 표현하니 입체감이 느껴집니다. 잎사귀 근처의 나뭇가지는 그늘져 어두운 경우가 많습니다. 멀리 갈수록 가지를 흐리게 그려주세요. 이제까지 연습한 방법을 응용해서 나무가 있는 간단한 풍경화를 그려보겠습니다. 스케치에서도 명암과 거리감을 고려해서 선의 굵기와 강약에 변화를 주어 생동감 있게 표현합니다. 부드럽게 표현할 곳은 미리 맹물을 발라두면 자연스럽게 번져 용이합니다. 한번 물을 바른 후 2, 3분 정도 지나면 종이가 축축해지고 그 위에 한 번 더 물을 덧발라주면 번짐이 더 잘 됩니다. 넓은 면적을 고르게 칠하려면 둥근 붓보다 평붓이 용이합니다. 물을 발라둔 곳은 부드럽게 연결되고 바르지 않은 곳은 메마른 갈필 느낌으로 표현됩니다. 아주 먼 곳의 색은 옅고 하늘색에 가깝게 변화를 주어 공간감을 느끼게 해줍니다. 경계 부분에 물을 발라주면 그 부분의 표현에 번짐이 발생해 부드럽게 그려집니다.
색이 마르기 전 경계에 물을 옅게 발라주면 부드럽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밝은 부분은 어둠에 덮이면 줄어들게 되니 넉넉하게 칠해줍니다. 약간 어두운 부분은 잎색의 농도를 진하게만 칠해도 표현됩니다. 이전 색이 마르기 전 짙은 농도의 색을 덧칠해 부드럽게 표현하는 방식을 습윤법이라 합니다. 이렇게 쉬운 색상과 기법으로 간단한 풍경을 그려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선 좀 더 다양한 기법으로 그려볼 예정입니다. 이건 다른 수강생의 시범 수업 중 그린 건데요. 느낌이 조금 다르죠.